애동제자한테 잘 먹고 잘 사는 법. 저는 첫 번째는 정리정돈을 참 잘해야 된다. 깔끔하게. 거실은 정말 편안하게 꾸미셨으면 좋겠어. 왜? 따뜻하게 안기는 느낌으로 꾸미셨으면 좋겠어. 좁은 집이더라도 좀 정리정돈을 좀 잘하셨으면 좋겠어. 깔끔하게.
모두의 공통적인 꿈이 있을 거예요.
그럼요.
잘 먹고 잘 사는 게 제일 어렵지 않나요, 선생님?
아, 그쵸. 잘 먹고 잘 사는 법. 그게 뭐 다들 꿈 아니에요. 잘 먹고 잘 살고 돈 많이 벌고.
그렇죠.
근데 다 장단점이 있어. 제가 아는 대로만 말씀드릴게요. 저는 이제 애동제자이기 때문에 애동제자한테 잘 먹고 잘 사는 법.
음,
저는 첫 번째는 정리정돈을 참 잘해야 된다. 깔끔하게. 누가 와도 깔끔하게 한눈에 쏙 들어올 수 있을 정도로 깔끔하게 따뜻한 기운이 들게끔.
음,
집안에 들어왔을 때는 현관을 먼저 접하잖아요.
네.
그러면 출입구 현관에서는 우선 재물복이라고 저희 무당들이나 저희 만신 선생님들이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맞아요. 하나하나 정리정돈을 깔끔하게 되어 있어야 되고, 우산은 우산 자리에 가 있으면 되고, 쓰레기는 쓰레기장에 미리미리 갖다 버리고, 신발 신을 것만 정리정돈만 깍 해주게 되면은 또 어디가 들어오겠어요.
음, 음, 음,
주방은 또 뭐가 있냐면 조왕신이라 그래서 음식하는 곳이에요.
음, 음,
근데 엄마들이 음식할 때 음식을 정성을 많이 들이고 마음을 예쁘게 해서 맛있게 먹게끔 좋은 마음을 가지고 음식하면은 우리 식구는 맛있게 먹고 건강을 하면서 행복할 것이다 라고 나옵니다.
음.
그 다음에는 화장실. 네, 이게 욕실인지, 응?
화장실.
이게 창고인지 제발 그렇게 하지 마시고 깔끔하게 반짝반짝하게 정리를 해주시게 되면은 더 좋은 기운을 많이 받아들일 수 있기 때문에 깔끔하게 좀 청소 좀 해주셨으면 좋겠고, 그 다음엔 거실. 응? 요즘에는 방이 크지 않고 방이 작고 이제는 거실이 넓은 시대이기 때문에 거실은 정말 편안하게 꾸미셨으면 좋겠어.
음,
왜? 따뜻하게 안기는 느낌으로 꾸미셨으면 좋겠어. 어디서 가니까 뭐가 액자가 좋대더라, 무슨 꽃이 좋대더라. 그거 그냥 하는 말씀 아니에요. 정말 집안 잘 자자고 잘 먹고 잘 살자고 그 다음에 부자 되자고 하는 거기 때문에 그런 거는 저는 한 개씩은 좀 따라하셔도 좋다는 방법.
음,
그래서 거실 같은 경우도 따뜻하고 좋은 운기로 많이 깨끗하게 정리정돈하면서 뭐 액자라든지 아니면 화분이라든지 아주 깔끔하게 좀 정리정돈이 돼 있고, 그 다음에 또 안방으로 가게 되면은 안방도 마찬가지야. 안방 같은 경우에는 뭐가 또 틀리냐면 안방은 차듯한 기운이 있으면 안 돼. 차듯한 기운이 많이 돌게 되잖아요. 그러면은 부부가 따로따로 잔다고.
음,
그렇게 분위기를 만들지 말고 침대 하나, 액자 하나, 화장대 하나 아주 깔끔하게, 좁은 집이더라도 좀 정리정돈을 좀 잘하셨으면 좋겠어.
음,
깔끔하게. 집안은 우선 제가 봤을 때는 잘 먹고 잘 살려면은 엄마들은 음식을 할 때 예쁜 마음을 갖고 건강한 마음을 갖고 음식을 하시고, 우리 가족분들은 우리 만약에 식구가 넷이야. 내 식구 잘 먹고 잘 살아야 될 거 아니야. 아픈 사람 없이.
음, 음,
근데 아픈 사람이 생겼어. 이것도 우환이야. 가환이고.
음,
그러지 않게끔 위해서는 대화로 많이 해서 오해라든지 그런 걸 만들지 않고 잔 쌓은 것, 잔 근심 같은 거 만들지 않고 대화로 많이 풀면서 행복하게 살아라.
음. 아, 그게 제일 베스트다.
아우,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선생님.
<laughs>
오늘 너무 진짜 좋은 말씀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선생님. 깔끔하네요, 진짜로.
아, 감사합니다.